어휴. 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라. 뭐야 쟤네 왜 저래? 응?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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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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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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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놀랐다. 뭐야? 아까 왜 그랬어? 저 갑자기 왜 공중을 확 떴지? 슝. 어, 얘 여기까지 왔어. 와, 진짜 너 집요하다. 슝, 슝. 어, 안 돼, 엮였어. 안 돼, 풀어줘. 어. 잡아봐라, 잡아봐라, 잡아봐라. 슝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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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쭈구리 저기서 뭐해? 넌 그거 갖고 놀게? 슝. 야, 쭈구라. 너네 애들 다 노는데 혼자 안 해? 쭈구라, 너도 이거 갖고 놀아. 겁이 너무 많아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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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재밌어, 혼자? 슝슝슝슝슝슝, 슝슝슝슝슝, 슝슝슝슝슝슝, 슝슝슝슝. 아우, 힘들다. 내가 더 힘든 것 같아. 이제 그만.